한국의 동쪽 끝, 거기에 독도가 있다. 한국에서 가장 먼저 해를 맞이하는 곳. 이 땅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언제나 한국의 동쪽을 지켜온 섬. 독도는 한국인에게 순수의 땅이자 시작의 땅, 그리고 평화를 상징하는 땅이었다. 그러나 지금 독도의 평화는 위협받고 있다. 누가 왜 이 평화의 섬 독도를 위협하는가? 독도는 한국의 땅이다. 역사적으로도 한국의 영토였고 지금도 한국의 영토다. 그러나 그 독도가 자신의 땅이라는 일본의 주장에 지금까지 잔잔하던 동해의 격랑이 일고 있다. 이천오 년 이월 다카노 주한 일본 대사의 서울 발언,
Is um, <clears throat> historically and legally uh, part of uh, Japanese territory.
그리고 이천오 년 삼월 일본의 지방 시마네 현의회는 이월 중 하루를 다케시마의 날로 지정하는 조례를 통과시켰다. 한국의 영토 독도를 다케시마라는 자신들의 땅이라고 주장하며 이를 공식화하는 시도를 시작한 것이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났다. 그러나 일본은 독도에 대한 도발을 연례적인 행사의 하나로 시도하는 듯하다. 이천육 년 사월 일본 정부는 독도 인근 수역에서 해저 지형 탐사를 실시할 계획임을 발표했다. 일본의 발표는 현재 한국의 영토로 명백히 한국이 실효 지배하고 있는 독도를 자신들의 영토라고 주장하며 독도의 수역에 무단으로 침범, 탐사하겠다는 발표였다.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이어져 내려온 한국의 독도 영유권에 대해 과거와는 달리 행동으로 도전해온 도발 행위였다. 일본의 도발에 대해 세계 주요 언론은 일제히 우려의 목소리를 냈다. 이 차 세계대전 이전 군국주의 침략으로 얻은 땅까지 다시 자신들의 영토라고 주장하는 일본의 행동이 한국은 물론 아시아 인근 국가들을 자극하여 이 지역의 긴장을 높이고 있다는 것이다.
한국의 울릉도와 함께 푸른 동해 한 점으로 떠있는 섬 독도. 독도는 한국의 울릉도와 약 팔십칠 킬로미터, 그리고 일본의 오키섬과 약 백오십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작은 화산섬이다. 독도는 비록 척박한 땅이지만 한국인의 보호 속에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지켜왔다. 울릉도와 함께 한국의 동쪽을 상징해온 독도. 한국은 언제부터 독도를 지배해왔을까? 육 세기 울릉도와 함께 한국에 복속된 이래 독도는 한 번도 한국의 영토가 아닌 적이 없었다. 지도가 제작되기 시작한 후 한국의 수많은 고지도에는 독도가 울릉도와 함께 변함없이 한국의 영토로 표시되어 왔다. 일본도 천팔백육십칠 년 메이지 정부가 출범한 이후 일본 스스로 문서를 통해 이 점을 명백히 하고 있다. 천팔백칠십 년 일본 외무성 보고서. 독도가 한국에 속한 경위를 조사하여 보고한 이 기록은 이미 일본이 독도를 한국의 영토로 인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천팔백칠십칠 년 태정관 문서. 지적 편찬을 위한 내무성의 질의에 일본 총리 대신부인 태정관이 답변한 문서다. 울릉도 외 일도, 즉 독도를 일본 땅이 아닌 조선, 즉 한국의 땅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다. 독도가 한국의 땅임을 다른 나라도 아닌 일본 스스로가 역사의 기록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왜 일본은 이제 와서 자신들의 역사마저 부정하며 한국의 영토 독도를 침탈하려 하는 걸까? 일본의 주장에는 어떤 의도가 담겨 있는 걸까? 일본이 역사를 왜곡하면서까지 엄연한 이웃나라의 땅을 자신의 것이라고 우기면서 분쟁 지역으로 부각시키는 데는 우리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숨겨진 의도가 담겨 있다.
지금 일본이 독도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제국주의 침략 전쟁에 의한 점령지의 권리, 나아가서는 과거 식민지 영토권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완전한 해방과 독립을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또한 과거 일본이 저지른 침략전쟁과 학살, 사십 년간에 걸친 수탈과 고문, 투옥, 강제징용, 심지어 위안부까지 동원했던 그 범죄의 역사에 대한 정당성을 주장하는 행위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담화에 대해 일본은 독도 문제는 역사 문제가 아니라며 애써 일축하려 하고 있다. 그러나 일본이 최근 벌이고 있는 주변국과의 영토 분쟁은 일본의 보수화 경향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한 예로 주변국의 우려를 낳고 있다. 그렇다면 한국이 독도에 대한 일본의 도발을 심각한 역사 문제로 인식하는 구체적인 이유는 무엇일까? 백 년 전으로 돌아가 보자. 천구백오 년 이월 독도와 가장 인접한 일본의 시마네 현은 한국의 땅 독도를 다케시마로 칭하고 시마네 현의 관할에 둔다는 고시를 만든다. 이 기록이 현재 일본이 독도를 자신의 땅이라 주장하는 근거다. 당시 일본이 시마네 현의 고시로 독도를 점령한 데에는 어떤 이유가 있었던 걸까? 천팔백구십사 년 일본은 당시 청나라, 즉 중국과 한반도에서 전쟁을 감행한다. 근대화가 늦어 쇠락해가는 조선에 대한 지배권을 놓고 벌인 전쟁이었고, 이것이 바로 한반도에 대한 일본 제국주의 침략의 시작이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은 한반도에 대한 주도권을 확보하고 마지막 경쟁자 러시아와의 일전을 준비한다. 천구백사 년 이월 일본은 뤼순의 러시아 극동 함대를 선제 공격함으로써 러일 전쟁을 시작한다. 대한제국은 이보다 앞선 보름 전 국외 중립을 선언했지만 러시아 함대를 선제 공격한 일본은 이에 아랑곳 않고 같은 날 일본군을 인천에 강제 상륙시킨다. 그리고 곧장 서울을 점령하고 러시아와의 전쟁에 대비하면서 사실상 한반도를 전쟁을 위한 전진기지로 삼기 위한 준비에 들어간다. 무력으로 한일 의정서를 체결해 일본군이 마음대로 토지를 수용할 수 있게 했고, 팔월에는 대한제국의 재정과 외교를 감독하는 고문정치를 실시한 것이다. 이에 항거하는 한국의 민중은 일본군에 의해 무자비하게 살해됐다. 이제 일본에게 남은 것은 본격적인 러시아와의 해전이었다. 남에서 오는 발틱 함대와 북에서 오는 블라디보스톡 함대를 대비해 동해에서 남해로 이어지는 라인이 전략의 요충지가 됐고, 일본은 이 길목을 따라 중요 지점에 망루를 설치하게 된다. 바로 이 관측기지의 마지막 요충지가 동해 한가운데 떠있는 대한제국의 섬 울릉도와 독도이다. 독도와 이웃하고 있는 섬 울릉도.
일본은 그해 구월 울릉도 일부를 군용지로 강제 수용하고 두 개의 망루를 세워 러시아 함대 동향을 관측한다. 일본은 울릉도의 속도인 독도에도 전쟁을 위한 망루를 세운다. 그러나 당시 거주민이 없었던 독도에 대해 일본 정부는 울릉도와 달리 섬 전체를 아예 일본으로 편입시키려는 음모를 꾸민다. 러일 전쟁을 위해 독도가 전략적으로 더욱 중요했던 것이다.
で、一番重要なことはやはり日露戦争を控えまして、日本海で言うならばロシアのウラジオストック艦隊、それからはるばる回ってきますバラチック艦隊、こういうものを監視するためにウルルンドだけじゃなくて、どうしてももう一つ先にある竹島が欲しかったんですね。
이미 한국의 모든 것을 장악한 일본에게 독도를 편입하는 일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문제는 국제적 비난이었다. 그래서 일본은 중앙정부가 아닌 시마네 현을 통해 은밀히 독도를 일본의 영토로 고시한다. 전쟁에서 이기면 독도에 대한 지배는 기정사실화 될 것이기 때문이다. 천구백오 년 오월 이십팔일 새벽 독도 근해에서 일본은 칠 개월 동안 지구 반바퀴를 돌아온 러시아 발틱 함대에게 극적인 승리를 거둔다. 그러나 이 승리는 대한제국의 임종을 알리는 일본 제국주의의 승리였고 독도는 그 승리의 첫 번째 제물이 된 것이다. 한국은 근 사십여 년 동안 치욕적인 일본의 식민지 지배 속으로 들어가게 된다.
It uh, um, was part of the aggressive military activity that Japan was involved in, in attempting to and successfully taking over Korea. Now, the world uh, has condemned that. The, the Japanese themselves have acknowledged that, uh, that the annexation was uh, improper. Uh, and so the claim to Dokdo is part and parcel of the claim to Korea itself. Uh, so if the annexation of Korea was improper, the annexation of Dokdo is similarly improper.
이천육 년 오늘의 일본. 오월 십이일 일본의 각료회의는 독도에 관한 국회 답변서를 채택하는데 자신들이 십칠 세기 중반부터 독도 영유권을 확립했으며 천구백오 년 시마네 현의 고시에 의해 실효 지배해왔다고 다시 한번 주장한다.
시마네현 고시가 일본 제국주의의 시작이며 한국 침략의 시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백 년이 흐른 뒤 일본은 이를 다시 들고 나온 것이다. 끊임없이 시마네현의 고시를 통해 독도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는 일본. 이 고시는 과연 합당한 것이었을까? 시마네현 고시의 기초가 된 천구백오 년 일월 일본 정부의 각의 결정문을 보자. 이 문서는 독도가 주인 없는 땅이라 일본이 이를 점한다라고 말한다. 그러나 일본은 이 땅에 주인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
In nineteen oh five, Dokdo was not terra nullius because Korea, Koreans uh, and the government of Korea had been active there. Uh, I suppose the most significant thing was the emperor's proclamation in nineteen hundred.
천구백 년 울릉도 일대에 일본인의 불법 거주가 빈번해지자 대한제국의 고종 황제는 울릉도의 행정관리를 강화하는 조치를 내리는데, 이것이 바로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다. 여기서 고종은 울도 군수가 울릉도와 죽도 그리고 독도를 관할하게 한다고 분명히 밝힌다. 독도가 한국령이었던 것은 십오 세기부터 제작된 한국의 모든 옛 지도 곳곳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일본은 십칠 세기 중반부터 독도의 영유권을 확립했다고 주장하나 이는 오히려 그 반대다. 이를 알려주는 중요한 사건이 있다. 바로 천육백구십삼 년 일본의 어부들이 울릉도와 독도로 무단 월경해 고기잡이를 하자 안용복이라는 한국의 한 어부가 일본을 방문해 항의한 사건이었다. 안용복의 항의를 받은 십칠 세기 당시 일본 정부는 자국의 어부들을 처벌하고 독도와 울릉도로의 월경을 금지시켰다. 이를 기록한 일본 도쿠가와 막부의 문서는 이미 독도에 대한 한국의 영유권을 인정한 명백한 일본의 역사 기록인 것이다. 독도가 한국의 땅임은 일본의 고지도에서도 확인된다. 천칠백팔십오 년 일본의 실학자 하야시가 제작한 유명한 지도. 한반도와 같은 색깔로 채색된 울릉도와 독도의 옆에는 분명히 조선의 것이라 표기하고 있다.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 얼마 전까지 이곳에는 한국이 독도를 불법으로 점거하고 있다는 근거로 독도가 일본 땅임을 알려주는 고지도 하나를 제시하고 있었다. 그렇다면 일본이 제시하는 지도에는 독도가 어떻게 그려져 있을까? 이것이 바로 그 지도이다. 천칠백칠십구 년 제작된 이 지도에는 분명히 울릉도와 함께 독도가 그려져 있다. 그러나 자세히 보자. 이 지도 역시 독도는 울릉도와 함께 한국의 땅으로 그려져 있다.
일본 영토가 채색되어 있는 것과 달리 울릉도와 독도는 한국의 다른 부분과 같이 위도와 경도선이 그어지지 않은 곳에 윤곽만이 그려져 있다.
日本は島根県の管轄のもとに独島を竹島という名前で編入しました。しかしおかしいことにですね、島根県の地図にはその後、いわゆる日帝時代ですね、せんきゅうひゃくよんじゅうごねんまで、さらにはその後せんきゅうひゃくはちじゅうはちねんまで竹島の姿が出てきません。まあ、独島が島根県の地図の中にずっと出てこない。
일본의 다른 옛 지도들 속에서도 독도를 확인할 수 없기는 마찬가지다. 오히려 일본인이 그렸다는 한국 지도에는 역설적이게도 독도와 울릉도가 일본과 분리되어 한국의 영토로 선명하게 그려져 있다. 울릉도와 독도는 이렇듯 명확히 한국의 영토이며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눈에 보이듯 분명하고 확실한 역사적 사실인 것이다. 아시아 최강의 경제대국 일본. 스스로 동아시아의 리더로 자부하는 일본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잘못된 과거를 근거 삼아 무엇을 주장하고 있는가? 이천오 년부터 일본은 독도를 본격적으로 분쟁화하는 작업을 시도했다. 이에 대해 한국 국민은 분노했고 반일 시위가 벌어졌다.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중국에서도 일본의 교과서 왜곡 문제로 반일 시위가 거세게 일어났다. 과거 일본 제국주의의 만행을 아직 또렷이 기억하는 주변 국가에게 일본의 역사 왜곡은 용납될 수 없는 것이었다. 중국의 대규모 반일 시위는 다시 일본의 국민을 자극했다. 일본에 있는 중국계 시설물들이 공격을 받은 것이다. 이처럼 일본의 역사 왜곡에서 비롯된 갈등은 주변국들과의 감정 대립을 격화시킴으로써 동북아 전체 평화를 위협하고 있다. 지난 육십 년간 아시아는 전쟁의 상처를 씻고 새롭게 발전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일 세기는 아시아에 주목하고 있다. 그러나 경제대국 일본의 잘못된 역사인식과 보수화 경향은 주변국과의 갈등을 초래하여 동북아의 공동 번영에 걸림돌이 되고 있다.
맑은 날 일본 시마네 현에서 오키섬이 보이듯 울릉도에서는 독도가 보인다. 백 년 전 일본의 제국주의 전쟁은 독도로부터 시작됐다. 독도는 일본에게 과거 침략의 역사를 되돌아보게 하는 부끄러운 거울이다. 그런데 이제 다시 일본은 독도를 분쟁화시키려 하고 있다. 일본은 무엇을 노리는가? 잘못된 역사를 되돌려 무엇을 얻으려 하는가? 평화의 섬 독도. 언제나 그 자리에서 한국의 동쪽 끝을 지키며 처음 떠오르는 평화의 햇살을 맞이해주는 섬. 오늘 독도는 묻는다. 아시아의 평화가 어떻게 지켜져야 하는지를.